예, 여기는 여행자들의 성지라 불리는 카오산 로드입니다. 이제 저희 투어를 마치고 카오산 로드에서 내려줬는데, 예, 카오산 로드는 이렇게 뭐 먹거리, 예, 또 천국이기도 하죠. 다 맛있습니다. 맛있는 것도 많고요. 뭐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뭐 이탈리안 음식부터 시작해서 뭐 이 음식 저 음식 없는 게 없습니다. 이 동네. 예, 과일 음료는 뭐 기본이고요. 국수에 아 뭐 마사지, 발 마사지 집은 뭐 기본으로 널려있고, 이제 낮에는 약간 이런 분위기고 밤이 되면 원래는 이곳에 이렇게 테이블을 거리에 이렇게 내놓고 길거리에 깔고 이렇게 막 음악을 틀고 또 즐기는 약간 그런 분위기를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 어떤지 모르겠네요. 전에는 굉장히 그런 분위기가 많았거든요. 막 밤이 되면 축제로 변하고 이제 그게 좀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한 게 이제 이제 뭐 쿠데타라든지 정치적인 이제 그런 이제 그리고 왕이 서거했을 때라든지 그런 이제 서거 기간에 이제 애도할 때, 애도하는 기간이라든지 그럴 때 좀 예, 카오산 로드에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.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지만 어쨌든 태국 내에 있는 이렇게 거리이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적인 정치적인 또 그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좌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어쨌든 카오산 로드는 여행자들의 성지자 여행자들이 서로 이렇게 뭐 정보도 공유하고, 예, 숙소 같은 거, 게스트하우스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비교적, 예, 이렇게 번화한 걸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비교적, 예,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고요. 방콕 내에선. 그리고 찾아보면 이곳에 좀 은근히 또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음? 로띠네요. 팟타이와 로띠. 이거는 꼭 먹어야죠. 한번 자리를 잡아서 자리만 되면 한번 잡아서 먹어보고 싶네요. 여기선 저런 팟타이나 로띠 같은 건 이렇게 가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, 가판을 산 다음에 이런 이제 바라든지 아니면 뭐 클럽 같은 데 앉아서 술을, 술만 시켜가지고 그 사온, 예, 가판에서 샀던 음식 같은 걸 가지고 앉아서 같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카오산 로드만의 어떻게 보면 장점이기도 하죠. 비수기라 그런 건지 사람이 좀 없습니다. 뭐 정치적인 또 어떻게 보면 환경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좀 이렇게 여행객들이 많이 좀 줄은 편인데요.
예, 이렇게 정갈도 팔고 있는데 이런 건 저런 건 이제 사진 찍는다고 사진만 물론 먹지는 않으니까 사진 찍는다고 이렇게 사진 찍으려 그러면 돈 달라 그럽니다. 막 사진 찍는데 개인적으로는 전에 예전에 여기서 이렇게 예, 이렇게 간판이 깔리고 저녁에 이제 뭐 로띠라든지 팟타이를 사가지고 술 한 잔 이렇게 맥주 한 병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다 유럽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 다 모여 있었습니다. 그래서 웬 영국 친구를 만났는데 흥에 막 겨워가지고 저한테 막 말을 걸더라고요. 그리고 뭐 어디서 왔냐, 뭐 아 자기 또 뭐 아 나 한국에 가봤다부터 시작을 해서 막 그렇게 뭐 친해져가지고 맥주 한잔 같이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서 뭐 친구들을 사귀고 그런 거는 뭐 일도 아니죠. 뭐 영어를 저도 영어 잘 못하거든요. 영어 잘 뭐 알아듣는 것도 그냥 대충 알아듣고 그냥 예? 내 친구가 되는 건 뭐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. 이제 또 뭐 들이대라는 건 아니고요. 괜히 잘못 뭐 엄하게 이렇게 뭐 매너는 지킬 건 지키고 예, 즐길 건 즐기면서 즐거운 여행을, 안전한 여행을 하는 게 좋겠죠. 어떻게 보면은 여행을 잘 하는 것도 이렇게 해외 나가서 좋은 한국인에 대한 좋은 인상을 남기는 것도 국위선양을 하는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.